이마는 솥불이마입니다. 논리적이고 지혜로운 이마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둥근 넓은 이마로 변하는 이마입니다. 결혼은 무난한 이마인데 법량이 내법량과 외법량이 있습니다. 외법량이 있으면 중년에, 그러니까 사십 대와 오십 대 초의 여자 조심해야 합니다. 여자로 인하여 구설수에 휘말릴 가능성이 높고 이때 이혼수도 강해집니다. 이때만 잘 넘기면 백년해로 하는 이마입니다. 미간은 내천자 미간입니다. 내천자 미간은 출세성공운이 강한 미간이고 인복이 좋은 미간입니다. 단점은 이혼수가 강하고 이성운이 강합니다. 주위의 여자들이 항상 따라다니는 운명이라서 결혼운에는 안 좋으니 항상 이성을 조심해야 합니다. 눈썹은 부드럽고 둥근 눈썹에 속합니다. 성격이 자상하고 온유하고 부드러운 성격입니다. 침착하고 슬기롭고 인복이 좋은 상입니다. 눈은 거북이 눈에도 속하고 용눈에도 속하고 봉황눈에도 속합니다. 엄청 좋은 눈입니다. 박해수는 이목구비 하나하나를 분리하면 관상이 출세성공하게 되어 있는 운명이고 비범한 관상입니다. 현대에 태어나서 영화배우가 된 것이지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고관 대작이나 왕족으로 살아가는 특출난 관상입니다. 코도 준주먹코이면서 복코에 속하여 제복이 좋은 코입니다. 조금만 더 큰 코였으면 주먹코가 되었고 주먹코는 바람둥이 코에 해당합니다. 박해수는 준주먹코라서 바람둥이 코는 아니지만 이성운이 강한 편에 속하여 절제력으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인중은 화기인중이라서 감각이 좋고 예능 기질이 뛰어난 상입니다. 학자 기질이 있고 지략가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입은 얼굴에 비하여 약간 작은 듯한 입입니다. 오기와 깡다구가 있는 입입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에서는 부부간 성격 마찰이 발생하는 입이라서 마음 비우고 살아야 합니다. 치아는 약간 작은 듯하여 성격이 치밀하고 세심합니다. 턱은 노년 말년운이 좋은 턱이고 직업운이 좋은 턱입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한 턱입니다. 볼과 광대는 현명하고 명숙하고 영리하고 사회성과 사교성이 좋은 상입니다. 귀는 돼지귀에 해당하여 제복이 좋은 귀입니다. 박해수는 눈은 봉황눈 또는 용눈이고 귀는 돼지귀이고 미간은 내천자 미간이고 코는 복코이고 하여 정말 환상적인 관상입니다. 엄청 좋은 관상에 속합니다. 이마가 자꾸 넓어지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연기자라서 이마가 적당하고 모발이 수북한 것이 좋겠지만 관상학적으로 남자는 중년 이후로 이마가 넓어져야 사회성과 제복과 인복이 좋아지고 가정이 평탄해지는 것입니다. 남자가 나이를 먹어도 이마가 좁으면 가정이 불안전해지고 직업운이 약화합니다. 이마가 넓어지는 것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남자는 대머리가 될수록 가정과 결혼운은 더욱 좋아집니다.
반대로 여자는 이마가 넓어질수록 결혼운이 나빠집니다. 결혼운이 안 좋아지고 고독수가 강해지고 과부수가 강해지고 남편과 자식들에게 사건 사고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여자들에게 넓은 이마는 여러 가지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나이를 먹을수록 정신적 스트레스는 더 강해집니다. 단, 이마가 넓은 여자가 결혼을 안 하고 미혼으로 살아가면 그때는 모든 것이 평탄해지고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다시 말하면 운명이 험난한 사람일수록 결혼을 안 하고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본인에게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그리고 이마가 넓은 여자분들은 머리카락으로 이마를 가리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이마가 넓으면 낙천적인 면이 있지만 장걱정 또한 무지무지하게 많고 평상시 상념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팁의 속담에 걱정해서 걱정이 없으면 걱정이 없겠네라는 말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속 편하게 살아가세요.
Moving like the river goes, baby, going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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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Yeah.